오늘 안에 탈 수 있겠죠?
꿀팁 대방출. 아니 이거 밀려?
후후. 내가 망쳤어. Tired. 아이. 오. 지몽이가 일하는 GL입니다, 지금.
모델 이름을 맨날 까먹어가지고 제일 큰 거 봤는데 아 이거 하나 주세요 해가지고 꿀팁 대방출. 세이버 가니까 가자마자 또 커피 주는 거야. <laughs> 구엔 꼬북 두 벌 샀어. One love.
해봐.
왔어.
물을 많이 먹어서.
아, 원래 생각 잘 안 하니까는 몰랐는데. 근데 여기서 다운하려면은 좀 앞으로 차야 얘가 안 걸리니까.
이런 하우스 화사한 거, 귀여운 거, 이런 거를 하우스에다가 다 담는 건 말이 안 되고 차라리 이런 느낌은 어때?
네.
이러고 보냈더니 이래가지고.
앞발로.
이렇게 텐션을 주잖아요.
네.
그걸 잘 못해요.
아 텐션 필요 없어요.
빨리. 후후.
오. 보드 위에 있는 게 어색해지는 지경이 돼버렸어. <laughs> 아니 한 3번 더 하면 심 터지겠지?
아, 맞네. 아, 컨버스구나. 인싸 인싸.
네, 형 진짜 물리실 거예요?
더블 알리? 야르. 어, 예. 우후. 보드를 안 가져왔어요. 원샷 했어? 날개를 달아줘요.
와, 좋았어, 좋았어.
오씨.
완벽했어, 마무리까지.
야, 마신 속도가 장난 아니네.
저 물돼요, 물돼. 액체 돼지.
아, 씨. 서핑.
너무 높은데?
아, 이상해. 왔니?
이거 안 돼.
오, 야, 될 것 같은데? 아, 자세.
오늘 해볼까? 오늘.
Let's go. 오, 야, 야, 야.
Try로 가요? 아니면 넘는 걸로 해요?
성공률 높은 걸로.
성공률 높아? 아이씨. 정말 잘 돌리더라.
아, 다시. 형, 1, 2, 3 갈게요.
어? 어떻게?
차례대로. 아, 이거 앞뒤 거꾸로 됐다. <laughs> 내가 망쳤어.
처음이니까.
오늘 안에 탈 수 있겠죠? 제가 뜬금없이 제안한 꼬깔 3인 연속 넘기 챌린지.
모르겠어.
일단 난 알리만 아니면 넘을 수 있을 것 같아.
아, 코로나 때문에.
아, 힘들어.
저 먼저 갈까요, 이번에?
맞아.
가겠습니다.
두 번째로.
좋은데?
맨 후에 2G입니다.
2G 다음에 3G.
5G 가죠.
요즘은 5G.
땅!
나 이제 나가야겠는데? 아!
아, 이거 밀려? 여기서 좀 더 가서.
오야, 괜찮아? 오씨.
아, 씨, 쫄려 이거. 둘, 셋. 아, tired.
아이고.
오. 오, 형, 이거 뭐, 여기 너무 좁은 것 같은데?
오.
찍고 있어요?
어. <laughs>
야옹아. 야옹맨. 야옹맨 등장? 와, 까비.
되게 순간적으로 레이트를 재빠르게 하는 느낌. 하니.
한이요?
어. <laughs>
온다. 때리러 오나?
분노에 찼어 지금 한이. 안 돼가지고 분노. 오.
아유, 무슨. 레이트
오. 더블 킥?
오야, 아니에요. 더블이 돌아요.
오.
야, 사장님 오시더니만 파이팅 이겼어.
팬심에.
<laughs>
아, 손떨방 껐구나. 와우. 후후. 야, 다 담았어.
앉아서.
네.
보여줄게.
Go! What are those?
힘이 없어졌습니다. 힘이 없어요. 돌리는 힘이 확실히 느껴져요. 이게.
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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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형 첫분 빠이에요. 와우. 후!
300m.
가깝네.
300m 뭐 괜찮지 않아요? 300m?
네. 야르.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어. 신나 너무 괜찮다.
빨리 타고 싶었다.
아, 일요일날 쉬면 어떡하지?
지금 보드를 다 타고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24개에 10,000원이라.
오케이, 오케이.
배부르겠다 진짜.
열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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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정.
맛있겠다.
2만 원씩, 2만 원 조금.
이거 그 <laughs> 주인한테 미안하다고 줘버려.
네.
아, 시들어도 다시 나와야 되니까.
얼굴 보기 죄송. 오, 짱이다.
다른 돈 따위 필요 없지. 하지만 나 손이 좀 많이 가는 스타일. 내가 만약 나를 안다면 좀 챙겨주기.